경미크.
경미크 화이팅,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.
아, 경미크 화이팅!
됐냐 관계자들아.
어, 그래. 이것만 나와야겠구만.
빨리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집에 핸드폰을 놓고 와서 다시 다녀와야 돼요. 뭐야? 오늘 열 시까지 모이자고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일찍 출발하는 것 같은데요?
떠올리시고 나서 이 프로그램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열 시까지 오려고 조금 일찍 출발했는데 뭐 와봤어야 알죠? 아홉 시 이 분에 도착했네요. 이렇게 일찍 도착했을 때 여러분들은 과연 어떻게 하실 겁니까? 일 번 차에서 잔다. 이 번 일찍 나가서 구경한다. 자, 여러분의 선택은? 아, 안 자고 나왔어요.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뭐 좀 먹고. 아, 킨텍스. <coughs> 저는 오늘 요것 때문에 왔죠. 이거 추워. 그랜드 볼룸 이쪽으로 가야 되네요. 여기 예전에 와봤었나? 보시면은 관계자들이 있는 것 같은데 역시나 저는 좀 빨리 온 것 같아요. 아홉 시 사십이 분입니다. 십팔 분 뒤에 안 오면 갈 거야. 경미크 은지님을 만났는데요.
이 스님 되게 힙하세요. 자세나 포스가 되게 멋있어요.
<laughs> 여기 부스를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일, 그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해
네, 미국에도 갔다 오게 됐습니다.
오, 다시 한번
오늘도 아는 사람만 한다는 우땡큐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매우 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이제 조심히 아래로 내려가시죠.
지금은 열두 시 삼 분이고요. 경미크 분들이랑 같이 밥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. 맛있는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막 밥을 먹고 나왔는데요. 경기 뉴미디어 페스티벌 이십오일, 이십육일 이 일간에 걸쳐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과 다양한 유튜버들이 모여서 본인들의 노하우나 경험들을 소개해주는 뉴미디어 페스티벌인데요. 아쉽게도 저는 다음 일정이 있어서 여기까지만 뉴미디어 페스티벌을 즐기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삼십삼 분. 그럼 여기까지 경미크 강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